안녕하십니까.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E9 외국인 근로자의 E74 비자 변경 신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자 변경 to E74, E74 비자 변경. 예. E74 비자로 변경할 수 있는 사람은 E9 외국인 근로자이죠. 자, 먼저 첫 번째 E74 비자의 E74 비자가 무엇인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9 비전문 취업 비자를 소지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는 여기 일정 요건이 있죠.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E74 숙련 기능 인력 비자로 체류 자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E9에서 E74 비자 변경 방법은 상당히 다양하죠. 다양하고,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게 이 고용시장의 변동과 더불어 이 비자 변경 정책도 수시로 변화합니다. 특히나 이 E74 비자 변경의 이 정책이 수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2023년 하반기에는 K-포인트 E74 점수표를 이용한 전자민원 신청 방법이 유일한 방법이고, 내년 2024년에는 또 다른 정책이 발표되겠지요. 예. 첫 번째 외국인 근로자 요건 있고, 둘째 고용업체 요건이 있습니다. 자, 첫째 외국인 근로자 요건하고 둘째 고용업체 요건 있는데, 자, 요거를 전에도 제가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고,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니까 요 한번 제가 화면을 스톱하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아래의 기본 요건 1에서 4까지 모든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동그라미 1번 요건 있죠. 4년 이상 체류한 등록 외국인. 동그라미 2번 연봉 2600만 이상, 향후 2년 이상 E74 고용계약. 자, 그 다음 동그라미 3번 보겠습니다. 현재 1년 이상 근무 중인 기업의 추천을 받은 자. 그리고 네 번째 E74 점수제의 총점 300점에서 200점 이상인 자. 자, 이렇게 되면 이 근로자는 이 요건이 충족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근로자 요건은 이렇고, 두 번째 고용사업장 요건이 있습니다. 고용사업장은 요 아래 요 박스 보시면 또 설명이 잘 되어 있죠. 예.
E9 근로자를 1년 이상 정상적으로 고용하고, 그리고 허용 인원이 있습니다. 허용 인원. 이제 사업장 고용, 국민 고용 인원의 30% 이내이지만 인구 감소 지역 또는 뭐 뿌리산업, 뿌리기업인 경우에는 고용 인원의 국민 고용 인원의 50% 이내로 E74 비자 변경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본 이 요건이 충족한다면 외국인 E9 외국인 근로자 그리고 고용업체가 이 요건이 충족된다면 지금 신청하셔야 되겠죠. 지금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금 K.E74는 마감이 2023년 12월 20일까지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신청하시면 되고, 근데 만약에 지금 요건에 충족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체류기간 만료가 E9 근로자의 체류기간 만료가 내년이고 지금 현재는 K.E74에 해당 요건이 안 된다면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가지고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내년에 신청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E9 근로자의 E74 비자 변경은 이 준비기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준비기간이. 그래서 길면 길수록, 준비기간이 길면 길수록 성공 확률은 높아지고 준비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성공 확률은 낮아집니다. E74 비자 변경, E9 근로자 E74 비자 변경에 이 전문가의 조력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십시오. 도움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톡으로 편하게 연락을 하실 수 있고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 우측 상단에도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 010-6283-3318 전화번호 있지요. 자, 전화해 주시고 이메일, 팩스 있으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이번 시간에는 E9 근로자의 E74 비자 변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내년에 E74 비자 변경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연락 주셔서 같이 차근차근 준비해서 비자 변경 성공할 수 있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E9 근로자의 E74 비자 변경 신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